네, 첫 번째 질문 답변 드릴게요. 선생님, 일단 결과가 어떠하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더 좋고 참된 교사가 되기 위한 시간이라고 믿어요. 제가 질문하고 싶은 것은 저는 올해 초수인데요. 선생님이 만약 공부했던 지난 시간을 생각해 보았을 때 이렇게 하면 더 좋았을 걸 하는 것이 있으면 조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음, 어, 저는 솔직히 이제 공부하면서 느꼈던 거는요, 이제 이런 거예요. 음, 학습할 때 학습에 이제 필요한 시간이 있고 사용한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분수관계래요. 그래서 필요한 시간을 줄이고 사용한 시간을 늘려야지 보다 더 학습 효과가 증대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학습에 필요한 시간은 뭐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인강 듣는 시간, 현강 듣는 시간, 뭐 그런 생-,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사용하는 시간은 복습, 예습, 그리고 뭐 기본서 읽기, 스터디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음, 저는 보다 더 이 분자에 해당되는 내용들을 이제 더 늘려야겠다는 생각을 우선 하게 됐어요. 네, 그리고 음, 또 뭐가 있냐면, 어, 또 어떠한 생각이 들었냐면, 공부를 지금 이렇게 초기부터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 저는 솔직히 초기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어, 이 후기에 가서 막판에 올 때 이제 열심히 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그게 이제 왜냐하면 사람의 기억력이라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이고, 그리고 이제 저희 과목 특성상 막 수학 같은 그런 게 아니라 솔직히 암기가 대다수거든요. 그리고 암기할 내용이 워낙 방대해서, 그리고 암기한 내용에서 나오면 붙고 뭐 안 나오면 떨어지고 그런 거기 때문에, 어, 저는 사실 저희 교과는 암기가 정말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막판에 땡겨서 되게 벼락치기라고 해야 되나? 마지막에 막판 스퍼트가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근데 이제 이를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어, 연, 이제 전반기에 주로 체력을 길러라. 예, 체력을 기르셔야지 이제 뭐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체력을 기르든 안 기르든 아파요. 이제 막판쯤 되면, 이제 막판에 되면 이제 정신적 스트레스, 뭐 이게, 이게 엄청 크기 때문에, 네, 정신적 스트레스가 엄청 크기 때문에, 음, 네, 그래서 저는 스트레스 관리랑 체력 키우는 게 전반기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정신적으로 아프면요, 스트-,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크면 이게 몸으로 바로 티가 나요. 몸으로 바로 표시가 나요. 그리고 어, 물론 저희 임용고시 하는 쌤들 나이가 최소 스물셋에서 뭐 많게는 이제 거의 뭐 무한대인데, 제가 보기엔 평균적으로 한, 전 솔직히 삼십 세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네, 진짜 나이가 꽤 많은, 생각보다 정말 저보다 나이 많은 쌤들을 더 많이 봤어요. 그래가지고 어, 아마 이제 몸이 이제, 이제 저, 저도 그렇고 이제 노화를 합니다. 노화를 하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 관리가 정말 중요하다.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이게 초수에 붙는 쌤들도 있겠지만 대다수가 이제 N수거든요. 대다수가 N수를 하는데, 음, 그렇기 때문에 전반기에 너무 무리해서 무리한 공부는 이제 중요한 시기 때 이제 공부를 놓칠 수 있다고 봅니다. 놓칠 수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전반기에 해야 할 것. 일 번 헬스, 뭐 운동에서 체력 기르기, 덜 아프기 위해. 아픈 거는 제가 보기엔 피-, 필수로 와요. 이게 너무 정신적으로 힘들어가지고 덜 아프기 위해 운동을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이제 스트레스 관리. 솔직히 무슨 뭐 고시생이 뭐 취미생활이냐 그럴 수는 있는데, 저는 효율적인 취미생활 같은 거는 하나씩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효율적인 취미생활. 예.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블로그, 유튜버, 이제 임용과 관련된 임용 관련 뭐 에스엔에스라고 할 수, 할 수 있겠죠. 예, 저는 요게 조금 이제 취미생활이고요. 그리고 아무튼, 어, 적은 시간에 최, 최, 최대한 적은 시간으로 이제 스트레스를 풀고 그리고 어 뭐야 최대한 적은 시간으로 스트레스를 푸시고 그리고 다시 바로 이제 공부에 이제 돌입할 수 있도록 이제 스트레스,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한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예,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일 번 공부에 사용한 시간을 늘리자. 이 번 운동하고 스트레스 관리를 잘하자. 네, 요렇게입니다. 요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